다음 뉴스입니다. 영화의 도시로 변신한 광양시가 화제입니다. 빛과 철로 물들다를 주제로 열린 남도영화제 시즌2가 도심과 항만, 미술관을 배경으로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시민과 관객이 함께 만드는 열린 축제로 문화예술도시 광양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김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양시 일원에서 빛과 철로 물들다를 주제로 한 남도영화제 시즌2 광양이 펼쳐졌습니다. 전남도와 광양시가 공동 주최하고 사단법인 전남영상위원회가 주관해 남도의 도시와 공간을 무대로 로컬 영화 문화를 확장하는 데 힘을 모았습니다. 영화제는 레드카펫과 개막작 상영으로 분위기를 띄운 뒤 야외, 항만, 미술관, 극장을 잇는 다중 거점 운영으로 관객 접점을 넓혔습니다.
5일간 펼쳐지는 이 남도영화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참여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남도 영화제 시즌2 많이 즐겨주시고 또 거기에서 많은 영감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개막과 폐막은 로컬의 정서와 국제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 축하 공연과 철들 무렵 상영으로 시작해 프랑스 영화 팡파르로 대단원의 막을 내리며 장르와 국적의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영화제 기간 동안 배우, 감독, 평론가가 관객과 가까이 호흡했고 항만 공간을 스크린으로 바꾸는 시도는 도시의 장소성을 문화 경험으로 전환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정현입니다.